트럼프 대통령의 추진 중인 아시아 투자 계획이 난항에 빠졌습니다. 한국과 일본 양국 모두 투자 이행 방식에 어, 제동을 걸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과도한 투자 부담입니다. 일본은 이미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고 한국도 삼천오백억 달러를 내겠다고 합의했지만 최근 미국이 현금 지급 비중을 높이라고 압박하면서 양국 모두 부담이 커졌습니다. 투자 부담만 문제라면 조정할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강하게 제동을 거는 걸까요? 미국이 투자 계획에 진정한 동점하겠다는 게 가장 큰 불만입니다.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어떤 프로젝트에 돈을 쓸지 결정하고 수익을 구십 퍼센트나 가져가겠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투자라기보다는 이전 지급에 가깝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여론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최근 현대차 공장에서 벌어진 대규모 이민 단속으로 여론이 악화된 상태고요. 일본 역시 경기 침체와 엔화 약세로 해외 대규모 투자에 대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정치 부담이 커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명이나 지급을 미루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한국과 일본 모두 경제 정치적 리스크를 고려해서 미국과 다시 협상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이 조건을 얼마나 조정할지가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아시아 투자 계획이 흔들리면서 글로벌 공급망에도 변화가 생길지 주목됩니다. 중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 역시 이번 협상에 촉각을 세우고 있는데요. 경제 구도에 어떤 파급 효과가 있는지 생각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투자 계획의 차질은 미국 내 공급망 재편 속도를 늦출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 일본의 대규모 자금을 활용해서 미국 내 제조 에너지 프로젝트를 확충하려고 했지만 자금 집행이 지연되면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같은 핵심 산업 공급망이 계획보다 늦춰질 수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미국 중심의 공급망을 늦춰지면 대안을 찾게 됩니다. 유럽이나 동남아 생산 기지로 발주가 돌아갈 가능성이 있고 한국과 일본 기업들도 위험 분산 차원에서 동남아, 인도, 중국 내 투자를 늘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공급망은 더 다극화되고 미국 중심의 리쇼어링 속도는 둔화될 전망입니다. 아, 중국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들은 이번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중국은 전략적으로 공간이 넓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미국에서 현금 지급을 주저하는 어떤 모습을 보면서 중국은 자국 시장에서 접근이나 투자 기회 카드로 내밀 가능성이 큽니다. 인도와 베트남 같은 동남아 국가들도 미국의 새로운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유리한 조건을 요구하며 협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미국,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 동남아 아시아까지 넓힌 복잡한 힘의 균형 문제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공급망의 재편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